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20일 화요일이고요. 어제 컨테이너를 어항에 반납하고 오더를 받았는데 오늘 아침에 실는 거 강원도 문막 우리 고정짐 그걸 받아가지고 문막에서 짐을 상차하고 지금 나갑니다. 고속도로에 올렸는데요. 복덩이가 엔진 체크 메다에 불이 떠가지고 어젯밤에 요 문막 오는데 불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엔진 모양으로 노랗게 불 들어오죠. 이 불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원래 시동을 걸면은 불이 가야 되는데 불이 계속 들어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벤처 서비스 센터 아침에 전화를 했는데 이게 빠른 시일 내에 서비스 센터 정비 공장으로 들어가라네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지금 가까운 서비스 센터가 제천에 서비스 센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제천 공장에 전화를 하니까 일단 들어오라네요. 들어가가지고 한번 컴퓨터 그 테스트기에 물려봐야 된답니다. 그래야 확실한 원인을 안답니다. 그래서 지금 제천 정비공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차피 이제 여기서 부산 내려가려면은 제천을 거쳐서 가야 되기 때문에 제천 정비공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계가 11시 35분 돼 가지고 지금 가면은 점심시간 걸리겠습니다. 12시부터 1시까지 점심시간이라는데요. 일단 점심시간 끝나고 테스트하기를 한번 물려가지고 복덩이를 수리를 해가지고 그 서비스 부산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영동고속도로 만종 분기점입니다. 여기서 이제 우측으로 이래 빠지면은 대구 쪽으로 내려가는 중앙고속도로로 연결됩니다. 자, 제천 서비스센터로 가겠습니다. 네, 제천 톨게이트 내려가지고 지금 서비스센터 찾아가는데 바로 지금 1km 조금 못 가서 바로 서비스센터가 보입니다. 저 앞에.
이쪽 저기 마크 좀 보이시죠? 나무 세로. 지금 내비를 틀어놔 가지고 핸드폰을 촬영하려니까 아무리 되니까. 네, 지금 정비공장 서비스센터 들어왔습니다. 안전하게 주차장 파킹 시키고요. 이제 접수시키고 헤드 분리시켜 가지고 한번 볼지 바로 볼지 일단 모르겠는데, 자, 차가 많네요. 이게 순서대로 하다 보면은 잘못하면 늦겠는데 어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지금은 점심시간이니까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서비스센터에 요 과장님이 진단기를 물려보니까 녹스 센서라 해가지고 이 배선 있죠, 배선. 요 배선 끄트머리 부분에 센서가 달렸는데 그 센서가 나빠서 그렇답니다. 그래서 이거를 센서를 교환해야 된대요. 지금 앞에 차들이 밀려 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네요. 근데 이걸 작업 시작하면은 그래 오래 걸리지는 않는답니다. 이 선 이것만 갈아입으면 되니까. 네, 작업하고 있는데요. 이 센서입니다. 지금 이거 이 센서 이게 나빠서 그렇답니다. 예, 요 안에 구멍 보이죠? 저 볼트 풀어가지고 배선 저 안쪽에 다 들어가는데 일은 간단하네요. 일은 크게 복잡한 건 아니네. 네, 수리 마치고 나갑니다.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서비스 기간이 남아가지고 이게 서비스를 받았습니다. 서비스 이게 3년에 45만 킬로 서비스 기간인데요. 지금 제가 1빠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30m 앞 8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11월 5일이 3년이고요. 지금 키로수도 43만 킬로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서비스 기간 거의 다 돼가지고 지금 이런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다행히 돈이 안 들었습니다. 이게 현찰 주고 하려면은 돈이 한 160만 원 가까이 들어간다네요. 그리고 이제 그
잠시 후 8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부품이 이제 벤츠 순정품 말고 사제품이 나오는데 그거는 한 70만 원 정도 하고요. 이게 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그런 부속입니다, 이게. 아유. 그래도 이번에는 서비스 기간 안에 고장이 나가지고 다행히 돈이 안 들고 수리를 했습니다. 아이고 참.
다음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면은 돈이 많이 들어가겠네요.
300m 앞 교차로에서 왼쪽 도로입니다.
여기서 시간을 다 보내는 바람에 올라오는 오다도 좀 좋은 게 있었는데 그것도 캔슬하고 지금 올라오는 오다는 내일 안산, 경기도 안산 오후 1시 반착, 오후 1시 반착 받았습니다. 이게 나가는 데가 이게 뒤에 사시가 이게 경계석에 타네요. 이거 빡빡한데요. 이 빠꾸 몇 번 해야 되네. 와, 길을 왜 이리 만들어 놨지? 길을요. 잠깐 좀 후진 좀 해주세요. 걸리가 못 나갑니다. 와, 길이 이거 무엇이 길을 이리 만들어 놨노. 와, 그래도 뒤에 사시 타야 조금 쉽게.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완전히 길을 큰 차들 좀 다닐 수 있게 만들어 놓지. 자, 이렇게 서비스 받고 감사합니다.